장군. 어휴, 어휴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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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어휴, 어휴. 얘 놀아봐. 얘 놀아봐. 옳지. 장군, 얘는 놀아. 어이구. 야, 어디가, 장군? 이리 와. 장군. 장군, 어디가? 또 엄마한테 가? 여기 와? 어휴, 자기, 자기 가족을 찾아오네. 장군, 어? 장군. 아이고, 누웠어?
장군아, 장군아.
<laughs> 너 왜 짖어? 야, 이리 와. 진이 이리 와. 진이 이리 와. 이리 와.
당신뿐이다.
<laughs>
여기 있어.
어이, 태야.
진이야, 이라, 이라. 이미 지키는. 야, 야하고 나 얼마나 친한데 진이야, 임마.
<laughs>
응? 어디 있죠, 임마?
야,
응? 어디 있죠, 임마? 응?
하지마, 아빠 친구야. 어? 야, 이거 봐요, 이거. 이 본, 이 본성이 있다니까.
네 아빠하고 친구인데 이렇게 지어, 임마.
진돗개 본성 요거. 와. 이런 거 경비하긴 좋지.
어, 딱 저기 하겠네.
<laughs> 그거 딱 좋지. 다른 사람 너무 안 되거든. 응? 와.
야는 근성 있네, 그냥.
근성 있어. 진돗개 근성 있잖아, 쟤는. 장군, 이리 와. 장군, 그래.
야, 야는 조용하네. 다른, 다른 애들도 이랬나?
아, 얘는 그래도 괜찮아.
야, 야는 좀 기운이 없는 것 같은데. 어.
아니, 쟤는 요만할 때 막 짖었다니까.
그러니까.
쪼매난 게 막 짖더라고, 쟤는. 안 돼. 이리 와. 오, 많다. 우리 반려견, 응? 너 다 선배들이다. 어, 얼마 많아. 다 대선배들이야. 다 대선배들이야. 어? 놀아봐. 응. 아유, 시꺼멓네. 시꺼매, 시꺼매. 어휴, 또 찾아간다. 어, 찾아가, 저봐. 야, 어떻게 찾아가는 거야, 어? 이, 이야. <laughs> 저놈도 똑똑하네. 찾아가, 줘봐. 어? 그냥 안 불러도 지절로 찾아가는 거야. 장군 찾아왔어? 어휴, 장군 대단하네. 또 만디 여기 찾아왔어? 어우.
가족들이, 가족들이 있는 데서 쓰려고.
야, 어, 야, 찾아오네.